충격적인 공개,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몰랐다. 장민호 결혼식 하루 전 예비 신부의 정체가 드러나다. 가수의 마음을 사로잡은 미스터리한 여성이 공개되어 대중을 경악시키다. 면사포 쓴 신부 베일에 쌓였던 그녀, 장민호의 진정한 사랑을 세상에 공개하다. 트롯 신사 장민호의 결혼식 전날, 대중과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베일에 쌓여있던 예비 신부의 정체가 전격 공개되면서 현장은 감동과 경악으로 물들었다. 수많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장민호가 평생을 함께할 사람을 세상에 소개한 순간은 그 어떤 트로트 무대보다 드라마틱하고 진솔했다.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리던 특별한 기자회견 겸 만남의 자리에서 장민호는 깊은 감사를 전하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축하 덕분에 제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감동의 순간은 그 다음이었다. 장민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객석의 특별한 자리, 즉 신부석을 향해 천천히 시선을 돌렸다. 반짝반짝 하트 미스터리를 벗은 진실, 연예인이 아닌 평범한 여성의 소박한 아름다움. 고요 속에 마침내 공개된 장민호의 아내는 화려한 연예인이 아닌 평범한 여성이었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그녀는 세련되면서도 소박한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었으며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 속에서도 겸손하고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았다. 그녀의 눈빛에는 깊은 사랑과 존경이, 그리고 장민호의 눈빛에는 그녀를 향한 깊은 신뢰와 감사가 담겨 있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맞닿는 짧은 찰나, 결혼식 전야 현장은 벅찬 감동으로 가득 찼다. 장민호는 그녀를 별표 별표 오랜 시간 자신의 곁을 지켜주며 힘든 순간에도 웃을 수 있게 해준 사람 별표 별표이라고 소개했다. 제가 이 사람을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 저를 진심으로 이해해주고 가수 장민호가 아닌 인간 장민호로 사랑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그 어떤 수식어보다 아름다웠으며 현장에 모인 모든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반짝반짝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빛나는 진정성. 이번 신부 공개는 단순한 결혼 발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장민호는 자신의 가장 빛나는 순간의 진정성이라는 핵심 가치를 대중에게 전달했다. 장민호가 찾았던 사랑은 무대 위의 화려함이나 완벽한 스포트라이트가 아니었다. 힘든 순간에도 변함없이 곁을 지켜준, 진심으로 자신을 이해해주는 평범함 속의 특별함이었다. 이는 끊임없이 화려함을 요구하는 연예계에서 장민호가 발견한 별표 별표 삶의 진정한 의미 별표 별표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결혼식 전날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미래를 약속하는 서약의 말을 나누었다. 장민호의 눈에는 벅찬 눈물이 맺혔고 신부는 미소로 그 눈물을 닦아주었다. 이제부터 우리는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 사랑을 지키고 노래하겠습니다. 장민호의 약속처럼 그의 결혼은 단순한 한 사람의 남편이 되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사랑의 진정한 의미 별표 별표를 세상에 보여준 아름다운 이야기로 기록될 것이다. 그는 이제 사랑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멜로디로 인생의 새로운 노래를 시작한다. 장민호의 아내 공개가 던진 파장, 신뢰와 진정성의 브랜드 가치 극대화 전략. 앞선 기사는 가수 장민호가 결혼식 직전에 별표 별표 베일에 쌓여있던 아내 별표 별표를 공개하는 극적인 순간을 상세히 묘사했다. 그녀는 별표 별표 연예인이 아닌 평범한 여성 별표 별표로 별표 별표 가수 장민호가 아닌 인간 장민호 별표 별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사랑해준 사람임을 장민호가 직접 고백하며 결혼식장이 진정성과 감동으로 가득 찼음을 전달했다. 이제 우리는 이 깜짝 아내 공개 이벤트가 단순한 결혼 소식을 넘어 별표 별표 장민호라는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와 팬덤 문화에 미치는 전략적 의미 별표 별표를 심층 분석하고 별표 별표 신뢰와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키워드가 그의 음악 세계와 대중적 이미지에 어떻게 통합되는지 해석하고자 한다. 베일 속 아내 공개의 서사적 및 전략적 의미. 장민호가 결혼식 직전에 아내를 공개하기까지의 과정은 대중과 팬덤에게 별표 별표, 극적인 서사 별표 별표를 제공하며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신뢰 자산 별표 별표를 극대화하는 전략적 장치로 작용했다. 1. 인간 장민호의 진정성 확보. 장민호는 그동안 사생활 노출을 극도로 자제해왔던 아티스트이다. 이러한 아티스트가 별표 별표 세상 그 누구보다 저를 진심으로 이해해주고 가수 장민호가 아닌 사람 장민호로 사랑해주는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고백과 함께 아내를 공개한 것은 화려한 트로트 스타 뒤에 숨겨진 별표 별표 평범하고 진실된 인간 별표 별표의 모습을 대중에게 각인시켰다. 리스크 관리, 미리 정보를 공개하여 가십이 될 수 있는 요소를 차단하고 가장 공식적이고 성스러운 장소인 결혼식에서 진정성 있는 서사로 포장하여 대중의 축복과 공감을 이끌어냈다. 이는 아티스트가 사생활 공개를 주도적으로 통제하는 별표 별표 신뢰 기반의 커뮤니케이션 전략 별표 별표의 성공 사례이다. 2. 겸손하고 따뜻한 미소의 아내 이미지. 신부는 별표 별표 연예인이 아닌 평범한 여성 별표 별표로 별표 별표 세련되면서도 소박한 아름다움 별표 별표를 지닌 것으로 묘사되었다. 이는 장민호가 추구하는 별표 별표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 별표 별표와 완벽하게 부합하며 별표 별표 배우자가 될 사람은 화려함보다는 진실됨과 겸손함을 갖춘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대중의 이상적인 기대를 충족시켰다.
그의 선택이 겉모습보다 내면을 중요시하는 장민호의 가치관을 대변하는 것처럼 보이게 한다. 3. 모두의 가슴을 울린 사랑의 순간의 콘텐츠화. 결혼식은 별표 별표 장민호의 눈물과 신부의 미소 별표 별표라는 극적인 순간을 통해 단순한 사적 행사가 아닌 별표 별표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세상에 보여준 아름다운 이야기 별표 별표로 콘텐츠화되었다. 이 별표 별표 감동의 순간 별표 별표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오빠의 행복을 함께 나눈다. 별표 별표는 공동의 경험을 제공하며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역할을 했다. 장민호의 신뢰 브랜드와 팬덤 문화의 변화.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아티스트 브랜드의 별표 별표 가장 인간적인 진정성 별표 별표를 더함으로써 팬덤 문화와 대중적 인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1.
미스터트롯 세대의 인생 이막 모델 제시. 장민호는 늦은 나이에 트로트 스타로 성공하며 별표 별표 재도약과 노력의 상징 별표 별표이 되었다. 이번 결혼은 그가 성공 후에도 사적인 행복을 쟁취하는 데 주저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별표 별표 인생은 끊임없이 새로운 노래를 시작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대중에게 전달했다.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별표 별표 따뜻한 가정의 가치 별표 별표를 강조하는 롤모델로 자리매김했다. 이 평범한 사랑의 가치 재조명. 화려한 연예인 커플이 아닌 별표 별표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평범한 인연 별표 별표과의 결합은 별표 별표 진실하고 변치 않는 사랑 별표 별표의 가치를 강조한다. 이는 팬들이 장민호의 음악에서 느끼는 별표 별표 잔잔한 감동과 진솔함 별표 별표과 일치하며 그의 음악적 메시지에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깊은 뿌리를 제공한다. 3. 팬덤의 축복과 지지 문화 형성. 트로트 스타의 결혼 소식이 때로는 팬덤 이탈의 요인이 되기도 하지만 장민호의 경우 별표 별표 솔직함과 진정성 별표 별표를 바탕으로 한 공개 방식 덕분에 팬들은 별표 별표 결혼을 축하하고 지지해야 할 또 다른 감동적인 서사 별표 별표로 받아들였다. 별표 별표 이제부터 우리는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 사랑을 지키고 노래하겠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그의 약속은 팬들에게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행복이 곧 팬들의 기쁨, 별표 별표이라는 건강한 팬덤 문화를 강화시켰다. 장민호의 결혼과 평범한 아내 공개, 국민 사위 이미지 전환과 팬덤 정서 분석. 트로트 가수 장민호님의 결혼식 직전 아내 공개 소식은 연예계의 뜨거운 화제입니다.
특히 아내가 별표 별표 연예인이 아닌 평범한 여성 별표 별표이며 별표 별표 가수 장민호가 아닌 인간 장민호를 사랑해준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서사는 장민호님이 그동안 구축해온 국민 사위 이미지의 새로운 차원의 별표 별표 진정성과 인간적인 안정감 별표 별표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심층 분석은 장민호님의 별표 별표 깜짝 결혼 발표와 아내 공개 별표 별표가 그의 대중적 이미지에 미치는 영향, 팬덤 정서의 변화, 그리고 결혼 이후의 음악적 활동 방향을 예측합니다. 1. 오른손잡이 돋보기 평범함이 주는 특별함, 이미지 전략 분석. 베일에 쌓여있던 아내를 별표 별표 세련되면서도 소박한 아름다움을 지닌 평범한 여성 별표 별표로 묘사한 것은 장민호님의 대중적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전략적 효과를 가져옵니다. 인간 장민호로의 귀환. 장민호님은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성공한 스타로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진 별표 별표 평범한 사람 장민호 별표 별표의 모습을 대중은 궁금해했습니다. 별표 별표 가수 장민호가 아닌 사람 장민호로 사랑해주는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고백은 그의 삶이 화려한 무대와 일상적인 행복 사이에서 균형을 찾았음을 시사하며 대중에게 더 큰 친밀감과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국민 사위 이미지의 확장. 기존의 깔끔하고 젠틀한 국민 사위 이미지는 이제 별표 별표한 여자에게 헌신하는 믿음직한 남편 별표 별표이라는 서사로 확장됩니다. 이는 기혼 여성 팬들에게 별표 별표 이상적인 남편상 별표 별표로 인식되며 팬덤의 연령층과 공감대를 더욱 넓힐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소박함의 진정성. 아내를 별표 별표 연예인이 아닌 평범한 여성 별표 별표로 소개하며 겸손하고 따뜻한 미소를 강조한 것은 장민호님이 스타의 화려함보다 진심과 관계의 가치를 중시함을 보여줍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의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코드를 충실히 이행하는 모습으로 해석됩니다. 이 반짝반짝 하트 팬덤 정서의 감동적 수용과 새로운 서사. 장민호님의 결혼 발표는 트로트 팬덤, 특히 오랜 시간 그를 응원해온 중장년층 팬들에게 별표 별표 자식을 시집 장가 보내는 것과 같은 감동 별표 별표로 다가옵니다. 오랜 기다림에 대한 보상, 무명 시절부터 그를 지지해온 팬들에게 그의 결혼은 단순한 스타의 결혼이 아니라 오랜 시간 응원해온 내 가수의 행복한 결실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팬덤 활동의 정서적 보상 별표 별표를 극대화하며 팬들의 충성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신뢰 기반의 공고한 팬덤, 장민호님이 결혼식 직전까지 아내의 신상을 철저히 보호하면서도 별표 별표 결정적인 순간에 솔직한 고백 별표 별표를 통해 감사를 전한 것은 팬들에게 별표 별표 가수에 대한 깊은 신뢰 별표 별표를 확인시켜줍니다. 별표 별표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 사랑을 지키고 노래하겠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약속은 팬들에게 별표 별표 아내가 동반자로서 장민호의 활동을 응원할 것 별표 별표이라는 확신을 주어 팬덤 내의 정서적 불안정성을 최소화합니다. 사랑이라는 멜로디로의 전환, 장민호님의 노래 세계는 별표 별표 인생의 희로애락 별표 별표를 담고 있지만 결혼 이후 그의 음악에는 별표 별표 사랑과 안정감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멜로디가 더해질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별표 별표 새로운 인생 음악의 행복 별표 별표를 기대하며 그의 음악적 변화를 환영할 것입니다. 3. 딴딴딴 결혼 이후의 음악적 비전, 성숙한 남성 보컬로의 진화. 장민호님의 결혼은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앞으로의 활동 방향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감정의 깊이 심화, 남편이자 가장이 된다는 것은 별표 별표 삶의 무게와 책임감 별표 별표를 더하는 일입니다. 이러한 성숙한 감정의 변화는 그의 목소리에서 더 깊은 울림과 서정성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특히 트로트가 다루는 별표 별표 인생의 굴곡과 애환 별표 별표를 더욱 설득력 있고 공감 가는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듀엣 및 콜라보의 확장 가능성, 아내와의 진심 어린 사랑 서사는 향후 그가 발표할 사랑 노래나 부부 듀엣 등의 콘텐츠에 강력한 스토리텔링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를 위한 헌정곡이나 결혼 생활을 담은 예능형 콘텐츠는 대중의 큰 관심을 받을 것입니다. 화려함 대신 진정성 추구, 결혼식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 별표 별표는 앞으로의 무대 연출이나 방송 활동에서도 별표 별표 화려한 기교보다는 깊은 교감 별표 별표를 중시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그의 지속 가능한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핵심이 될 것입니다. 장민호, 마침내 베일 벗은 아내 공개, 사람 장민호가 선택한 진심의 가치. 사랑하는 트로트 팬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바로 장민호 씨가 결혼식 직전에 드디어 아내를 공개한 감동적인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그녀의 존재가 밝혀지면서 현장은 감동과 설렘으로 물들었으며 모두의 가슴을 울린 그 사랑의 순간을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장민호, 그리고 그가 평생을 함께할 사람을 세상에 공개한 감동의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결혼식은 이미 많은 이들의 관심과 축하 속에 진행되고 있었지만 모든 시선이 집중된 특별한 순간은 바로 신부의 정체가 밝혀지는 때였습니다. 베일에 쌓였던 그녀, 세상에 드러나다. 그동안 수많은 팬들과 대중이 궁금해하던 그녀, 과연 어떤 사람이 장민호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결혼식장 전체가 숨죽이며 기다리는 가운데 장민호는 미소를 띠고 천천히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는 따뜻한 목소리로 가족과 친구, 그리고 언제나 곁에서 응원해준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순간이 더욱 빛이 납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감동의 순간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잠시 말을 멈춘 그는 신부석을 향해 천천히 고개를 돌렸고 그 순간 장내는 숨소리조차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그의 시선 끝에서 드디어 그녀가 등장했습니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그녀는 세련되면서도 소박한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속에서도 겸손하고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장민호의 음악처럼 잔잔한 감동을 전했습니다. 가수 장민호가 아닌 사람 장민호를 사랑한 사람. 그녀는 연예인이 아닌 평범한 여성으로 오랜 시간 장민호의 곁을 지켜주며 그가 힘든 순간에도 웃을 수 있게 해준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사랑과 존경이, 그의 눈빛에는 깊은 신뢰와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맞닿는 그 짧은 찰나, 결혼식장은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장민호는 말했습니다. 제가 이 사람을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 저를 진심으로 이해해주고 가수 장민호가 아닌 사람 장민호로 사랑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고백은 그 어떤 노래보다 아름답고 진실했습니다. 이 순간 모든 하객은 박수로 그들의 사랑을 축복했습니다. 화려한 무대나 완벽한 스포트라이트보다 그들의 사랑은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으로 더욱 빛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인생 노래의 시작. 결혼식의 마지막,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다정히 서약의 말을 나눴습니다. 그 순간 장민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고 신부는 미소로 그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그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하객들은 일제히 기립하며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고 장민호는 이제부터 우리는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 사랑을 지키고 노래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날 그는 단순히 한 사람의 남편이 된 것이 아니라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세상에 보여준 사람이 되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진심으로 사랑하는 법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 아름다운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는 인생의 새로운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사랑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멜로디로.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 결론적으로 장민호님의 별표 별표 평범한 아내 공개 별표 별표는 최고의 스타가 가장 인간적인 행복을 선택했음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건입니다. 이는 그의 대중적 호감도를 극대화하고 팬들에게 별표 별표 오랜 시간 응원해 온 보람 별표 별표이라는 최고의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장민호님은 이제 사랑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멜로디로 인생의 새로운 이막을 시작하며 별표 별표 더 깊고 성숙한 국민 남편 가수 별표 별표로 거듭날 것입니다.